아, 여러분, 뭐 그릴지 말해주세요. 제가 그려드리겠습니다. 아, 현우? 이터널 리턴의 현우? 아니면 나? 너무 좀 없어 보이니까 그거 좀 달아줄까? 그거? 원피스에 나오는 거? 3대장. <laughs> 아니, 티셔츠만 입고 있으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. 사인해 드릴게요. 잉카. 서명. <laughs> 자, 이제 스크린샷 찍어요. 커미션한 거 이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. 스샷 찍으세요. 어이씨, 찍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. 됐어, 오케이. 지웁니다. 저장 안 함. <laughs> 예, 저장 안 하는 거니까 이제 님 컴퓨터에만 있는 거예요.